올리신 님은요, 주식회사 개돼지파 아무르님이고요. 청춘들아, 나도 중독이긴 한데 얼렁에 너무 집착하지 마. 여긴 윤님들 일상생활 그리고 그대들의 인생의 아주 작은 부분, 정말 일부분 뿐이잖아. 이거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한다면 그냥 내 생각, 짜증, 기쁨 터트릴 때 없을 때 자그마한 창구 정도로만 생각한다면 금방 질릴 일도 상처받을 일도 짜증날 일도 없을 텐데 말이야. 여기서 님들의 화를 풀고 심심할 때 긍정적으로 이용해야지. 여기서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상처받으면 어떻게 해? 현실 바깥 세상이 얼마나 험난한지, 살아남기 얼마나 힘든지 20, 30대 청춘이라면 뼈저리게 느끼고 힘들어하고 있잖아. 이런 별거 아닌 공간에서까지 아파하면 어쩌니. 가슴이 아프다. 청춘들아, 그대들 여기서까지 아파하지 말고 웃길 바래본다. 너무 험난한 현실 세계에서 잘 버틸 수 있길 바라며 2% 부족한 아줌마가 안타까워. 끄적끄적. 아이고야, 감기가 올려나. 어제부터 머리 터져 죽어서. <laughs> 이래 되고요. 추천 5개 돼 있네요. 지도 중독인데.